KT Rolster or will it be JT? Let us know in the comment section, of course, who are you rooting for, especially that this is their first time meeting in any sort of tournament. And who is going to land the first blow? We are about to find out.
지금 이 방에 그냥 대한민국 와리 푼수충들 다 모였다. 다 뒤졌다.
So that they can
아, 근데 암만 생각해도 KT.RY. 존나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담원도 기아 spawn 받고 담원 기아인데 dwg.기아.이라 안 하잖아. 그냥 줄여서 DK라잖아. KTRI 줄여서 KR에서 KR 루나 개멋있잖아.
어?
코리아 인정?
인정.
이 생각을 못했다고? 진짜 너무 아쉽다.
Yeah. Oh yeah, definitely.
KR 붙이면 개간지인데.
The scaling as well on the side
거의 메이플 두 글자 닉네임 수준인데.
really impressive to see.
참고로 와일드리프트는 top에서 <clears throat> 서포터들이 많이 만납니다.
Having that choice is actually
네. 쟤는 카메라가 너무 위에 있고 얘는 너무 아래에 있는 거 같아.
like JT, but when you have more options,
둘이 조금 좁혀주면 안 돼, 거리를?
그러니까 top의 영향력이 꽤나 커서 top에서 서포터들이 많이 만나요.
I think that kind of stability shows so much discipline and knowledge.
top이 제일 영향력이 큰 게 아니지. top이 제일 잘 뒤져서.
top이 뒤지면 큰일 나서. top이 지금 카밀이랑 피오라잖아요. 딱 그거야. 나 안 지켜? 그럼 나 죽으면 큰일 난다 이거야. top을 봐야 돼요. 거기 <laughs>
네, 그렇긴 해. 죽어야지 어떡해. 어, 그렇네. 저기 서울 적혀있네.
아, 그러네. 서울 있네 여기. 여기 서울 있네.
서울 KT에서 SKT 어떤? SKT 루나. K 롤스터 와인데 닉네임을 SKT 루나로 나오는 거야. 개멋있다.
미친 거 아님?
개멋있다 인정.
자, 위쪽 계속 봐주고 있죠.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사실 이거 알려줘. 사실 저러고 있으면 피오라는 상당히 불편한 거.
그치.
갈리오 새끼 자꾸 경험치 먹고.
그러니까 자꾸 돈이랑 경험치 먹어가지고.
상대 서포트는 이미 내려갔는데 이 새끼 왜 안 내려가지? 아씨, 경험치 차이 나는데.
그 겁만 주고 빠져주면 좋겠는데.
맞아. 경험치 안 먹는 선에서 나를 지켜봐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한번 봐주고 내가 여기 있다는 걸 그냥 알기만 하고 내려가줬으면 좋겠는데.
그치, 그치, 그치.
자, 5분이 돼서 용이랑 전령이 나왔고 지금 이거 못 먹거든요?
봐봐, 막 top 200원 차이 나.
KT 못 먹습니다. 롤스터아이. 이거 <laughs> 못 먹어요. 왜냐면 처음부터 견제에 들어가고 있었죠.
So much in that.
여기서 한타를 이긴다면?
JT can actually go towards
한타를 완벽하게 이겨야 되는데.
with the body slam actually taking a bit of damage.
근데 오공이 죽었음.
그럼 조졌지.
어떡함?
조진 거지 뭘 어떡해.
맞지, 다 죽었네.
다 죽었어요.
어?
조졌어요.
그라가스 살려줬어.
제로?
그라가스 살려줬어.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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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가스 찹! 아이, 못했어요. 이러면 mid로 빨리 돌아가가지고 요네는 mid 라인 clear를 하고 아래로 내려가서 아래 clear까지 바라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요네 지금 돈 먹을 생각이, 그쵸?
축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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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다.
돈 먹을 생각이 신났죠? 노멜! 찹! 찹! 오, nice!
전혀 의미 없어. 서포 스킬 먹었어.
크게 의미는 없지만 기분은 좋습니다.
사소해 사소해.
Go in under the tower,
와, 거의 다 깼어.
But yeah, the damage is really high coming in from 0711. Top side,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도발이 다 왔네 저게?
이게 아까 전 아니야? 지금이야?
지금? 이건 좋은데? 이거 그라가스도 못 잡겠지? 제 새끼?
이 돼지는 잘 안 잡힘.
Getting the kill onto the
안 되는데 성건이가 우승한다 했는데 나한테.
enough, you know, comparing
어?
성건이가 나한테 우승할 테니까 응원해주세요 이랬는데.
큰일 났는데? 지금 3명이 2명한테 밀리고 있는데 이거 맞아?
그래서 내가 당당하게 귀찮아서 응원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이랬는데.
I'm getting nervous here for KT.
좆됐다. 갈려 죽었다.
갇혔다.
비상탈출!
아! <laughs>
<laughs> 비상탈출 넘번.
They pile on. Ooh, almost a engage there towards 0711.
땀나. 왜 맵지?
But a 1v1 is still happening here in the bottom lane.
좆됐다. 카밀이 피오라 이긴다.
와, 조졌다. 이거 카밀이 피오라한테 이기면은 조졌거든요?
A massive amount of impact in this game. Very mechanically
근데 원래 둘 다 심파나 뜨면 카밀도 할만하긴 해.
from Ratel.
근데 한 번에 피오라가 조지긴 해.
한 번에 안 주지. 일단 약점 4개를 터트리기가 힘들지 카밀한테. 템 뜨면 뜰수록 카밀도 할만함.
피오라가 이긴다며라잖아.
내가 언제
너네 팀 코치님이. 응?
지금 내 코치 아니잖아.
<laughs>
내가 언제 카밀 이긴다 그래서 카밀 할만하다 했지.
오, dive. 4대2 dive.
개쇼인데
깔끔하게 못 잡아내면 개손해.
깔끔하게 못 잡은 것 같은데? 아니네, 잡았네.
이 정도면 괜찮아. 근데 빨리 집 갔다가 지금 와야 돼. 왜냐면 mid 지금 전령 풀려있고 집 끊기고 조졌고.
내 집 끊긴다.
와, 조졌어요.
둘 다 끊겼어.
Now pushing being done in the mid lane. 0711 gonna be engaging here as
Mid 도망은 치지만 mid 밀렸고 이러면은 재정비 이쪽이 빠르죠?
We're slowly
결국에는 뭐 항상 똑같은 말을 해야 돼요. 직스 mid에서 잘 버텨주면서
아하.
And KT, yeah, they're playing it slow. Yeah, they're setting
요네랑 피오라 잘 챙겨줘야
JT.
It's not gonna be having the best impact that they intended to have in this game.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And yeah, okay.
피오라랑 요네랑 같이 쓰면 돈 누가 먹음? 나는 합리적으로 봤을 때 루나가 먹어야 된다 생각함.
But at what point
<laughs> 그게 정답일 수 있음.
어, 맞아.
지금 다 <laughs>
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음. 난 루나가 먹어야 된다 생각해.
그치.
음,
루나가 먹고 버티자.
맞아. 나는 직스가 mid 라인 먹은 다음에 top에다 궁 써서 라인 먹어야 된다 생각함.
개잘 려는데? 해방 꿀딸.
풀.
Yeah, chain CC
너무 넘을라 했다.
아, 못 넘었죠? <laughs> 못 넘었죠?
알지, 이거는 일부러 안 넘었겠지.
일부러 안 넘어서 07을 잡는 행동?
일부러 안 넘었겠지. 좆됐다.
조졌다, 조졌다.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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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위에 직스 어떡해? 우리 직스 어떡해? 우리 직스 어떡해? 카라마테 저 맞고 있어.
아, 카밀 왔다. 좆됐다.
조졌다. 터졌다.
이래서 저렇게 직스 좀 위험하다니까. 한분철 변호사님이 그랬다고. 항상 후발 주자가 있다고. 꼭 뒤로 쫄래쫄래 따라오는 애가 있어. 피오라 존나 슬픈 거 알지 지금부터. 이제 위험을 죽음을 무릅쓰고 사이드로 치고 나가야 되는데 죽으면 이제 자기만 범인 되는 거야. 근데 어쩔 수 없어.
그치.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사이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계속 나가야 돼.
죽어도 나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나가면 죽을 것 같아. 근데 나가야 돼.
맞지?
안 나가면 져. 근데 사실 나가도 져. 근데 나가야 돼.
그게 맞지. 이 게임 이기려면요?
이 게임 이기려면 일단
솔직히 나는 직스 <laughs>
아니 이 게임 이기려면 일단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게임을 pause 시켜놓고 딱 이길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생각한다면 여기서 일단 JT가 바론을 쳐줘야 돼.
아이. <laughs> 바론을 치고 거기에다가 직스 폭탄 넣어야 돼.
어. 일단 바론이든 장로든 뭐든 둘 중 하나를 쳐줘야 돼 JT가.
그치. 뭉쳐서 직스 폭탄 맞아줘야 돼.
어. 뭉쳐서 쳐야 돼.
되겠냐고.
그리고 요네가 5인궁을 박으면 이겨. 아니 조냐 때문에 못 이길 것 같아. 취소. 그러면은
아, 미리 맞으면 가요.
그라가스가 궁을 병식까지 써서 다행이다.
아, 이거 3용이면 근데 포기 못해. 이거 KT도 3용 포기 못.
죽음을 무릅쓰고 가지만 아, 카밀 궁에 걸렸어 요네 어떡함?
뭐 어떻게 보면 죽어야지.
개불쌍함. 졌음.
아, 졌음.
GG.
Nothing in terms of damage. 0711 with all those sustained goes golden as well. Here comes
Oh, the stun!
Yeah, you got that 1 for 1, but still.
Why they were able to win. They isolated two targets, that's easy for them, but now they might be able to end this game.
Yeah, nothing that Nomel can do.
That's a game.
아, 감사합니다. 예, 주셨는데 제가 정답을 모르네요.
포기를 누르면 이제 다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Nobody can actually tank that. And that's something that JT can.
중국 팀들은 모여서 하는 거고
Be going around this. How are they going to be?
동남아랑 한국은 아닐걸요? 그러네? 이해지가 여기 있냐 왜 얘?
Speaking of having a hard time, you might see
아, 근데 얘네 베리가 mid 가는 적 꽤 있음.
having a bit of a hard time as
난 몇 번 본 것 같은데?
그런가?
음.
Land their pokes as well.
근데 약간 이즈리얼이 약팀 원딜 특인 거 알죠?
Because a while ago, make work of that advantage, those early game kills that important, but they weren't translate it into anything.
ban pick하다 그냥 아, 이즈리얼 할게요. 약간 요 느낌. 인정?
J Team was taking everything against them.
이제 제일 많이 썼던 팀 광도밖에 안 떠오르는데요.
어, 모르겠고.
We do witness Don just poking each other most of the time, but we haven't seen any jump
내가 한 거 아니니까. 아무튼 이즈. 만물 이즈.
top은 어떠냐? 50 대 그웬?
It's only a matter of time before they actually
모르겠는데요.
아, 그렇군요.
that area, especially that you know do actually has
그래도 잘 긁어내긴 했다.
둘이 비슷할 것 같은데 50 대 그웬?
7-Eleven.
Don is just
와일드리프트.
side because of the amount of sustain that they have
나 와일드리프트 안 한 지 얼마 됐지?
꽤 됐지.
here, it's gonna Also fighting out.
꽤 됐지. 몇 달 됐지.
Yeah, Ice Hex
근데 이거 쳐발릴 것 같은데? 됐다. 졌다.
아, 망했어요.
터졌다. 이거 bottom에서 터지면 큰일 나는데.
큰일 나는데 이거 bottom 바로 터지는데? 올라프라서? 개 아픈데 이거?
저 피가에 있어가지고 공속 개빠른데?
What? They just lost that.
아, 이거 근데 너무 빨려 들어가는 위치라서 안 싸우는 게
Right? They wanted
아하.
나았어.
But because they didn't have starting this
너무 막 싸웠어.
이즈리얼 mana도 없네.
it was just suicide for
빨려 들어가는 위치여서 너무 위치가 맛이 없었어.
까비요.
아, 이거 한 번 실수하면은 또 큰일 나는데.
Was very low.
아, 근데 50이 나 아무리 봐도 약팀 50은 개별로라고 생각해.
Have the tools actually engage and even
상대적 약팀 50은. 애가 몽둥이가 솜방망이가 돼.
will be throwing at them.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이 그냥 돌다가 끝나.
강팀이 하면 세짐?
강팀이 하면 개쎄. 그럼 막 그냥 몇 명씩 뛰어가지고 막 난리 나 그냥.
기가 막혀.
어, 기가 막혀.
In mind right now. Why not take both? Since
카밀 길 잃었는데? 지금 돈 먹을 애들이 너무 많아.
Poke composition well can poke, but when they do engage, that's gonna be troubling.
좆됐다. 죽었다.
아.
이거 글 안 왔어도 솔킬이다.
Cyclone.
Has no way anymore. Don with the help of DY.
<clears throat> 롤스터에 지금 돈 먹을 애들이 너무 많아. 이즈도 돈 먹어야 되지, 제이스도 돈 먹어야 되지, 카밀도 돈 먹어야 되지.
와.
지금 50은 돈 먹는 애지.
심지어 <clears throat> 그 뭐야 502 방금 그웬 마지막 궁 다 피했는데도 그웬 이기네.
Very gonna be landing that after the paddle coming through. Okay, gonna be trying to do some
아!
아,
좆될 뻔했다.
Oh, trouble bubble, no.
오, 노멜, 노멜, 노멜 죽었고요.
Chasing them down and even flashing in to secure the kill.
Time was not supposed to happen for them.
하지만 이즈리얼이라면?
하지만 이즈리얼이 돈을 먹는다면?
하지만 이즈리얼이 풀템이 나온다면?
Started that Rift Herald way too late. It was only a linear decision coming from
좆됐다. top 절대 못 이긴다.
아, 이거 차이 너무 많이 난다 이건 top 이제.
절대 못 이긴다.
아, 근데 돈 먹는 애들이 너무 많아. 아무리 봐도. 카밀 어떡해. <laughs>
그러면 이제 이니시 싸기로 가야지. 이제 궁 조냐만 해야지 한타 때.
딱 그거라니까? 지금 제이스 돈 먹는 애, 이즈 돈 먹는 애, 50은 플레이어가 돈 먹는 애야.
응.
어?
플레이어 탓함.
If you're the coach here of KT Rolster, if you're
탓이 아니고 그렇다는 거지.
그렇지.
어.
그럴 수 있지.
원래 carry를 좋아하는 친구니까.
더 시간이 끌리기 전에
음.
사이드에 그웬이 보이고 올라프가 정글을 돌고 있다고 가정했을 때 mid에서 걸어야 되지 않을까요?
카밀 이용해서 강제 한타.
응.
그러면서 이득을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제이스 50 땡겨서 카밀이 걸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니면 카밀로 사이드에 있는 그웬을 자르는 거야. 근데 내가 볼 때 그웬이 지금 카밀 50 2대1 이길 것 같긴 해.
지금 <laughs>
<laughs> 근데 해야 되지 않을까?
와, 그라가스 단단한 거 봐.
와, 근데 그웬이 땡겨서 mid를 미네.
와, 조졌는데?
죽었다.
Numel's dead. What was that?
top도 못 밀지 않을까?
와, 이게 조이?
Wait.
아무것도 아니야.
아! 좆됐다. 이제 풀 빠졌다.
이러면 아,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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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제이스 죽었고.
Has always been the element right here for JT to actually be able to find opportunities.
제이스 죽었을 때 제이스를 죽이고 뭘 할 게 있나?
But Yitzy fighting 1v1.
오, 제이스.
뭘 할 게 있겠어? 없지.
제이스 그래도 아, 개 아깝다.
타워다. 타워 깨자. 타워 깨자. 아.
잘 노리긴 했어.
And that is Yizzy going to be able to get one more. JT 4 kill advantage on the
어차피 죽는 거였으니까 잘 노리긴 했어. 이래.
근데 풀 빠졌으니까 다음 턴에도 죽는다 점.
board. That just is
그치.
응. 대가를 치러야죠. 실패했으면.
그죠.
for Desired Vine.
Object 타이밍이랑. 안돼 깜놀.
근데 코르키에 슈퍼 발키리가 있는데 이게 싸움이 될까?
절대 안 되지.
근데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해야지.
더 돈 차이가 벌어지기 전에 마지막 쇼부 타이밍이 아닐까?
아, 근데 poking을
이즈리얼이 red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시간이 없지 않을까?
한타를 지지 않을까? 좆되지 않았을까?
아아아아.
아, 수면이 개 빡세긴 하다. 와, 쟤가 조이를 잘하나 보네.
와!
그래서 mid를 갔나 보네.
조이가 장난이 아니네.
그냥 중국 조이 중조작인가 보네.
Trying to look for that shot highly popular, huge.
그치, 이제 어쩔 수 없다. RY 클래식.
뭐야?
라텔 뒤에 붙어!
Nobody will ban it away.
As well, but in here in Wild Rift, can be used in almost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한 명 나가서 어그로 끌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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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any kind of
한 명 나가서 어그로 끌어.
너야?
한 명 나가서 어그로 끌어.
mobility as well because of the portal jump.
어, 걸.
아, 조금만.
아,
아, 근데 이거 다 싸먹혀가지고 얘네도 다 싸먹히는 거라 이거.
맞아. 지금 맵에 뜨는 애가 없어.
이거 그웬 다 잡아, 이거 그웬 잡아도 우리 다 죽겠다 이러고 뺐다.
And JT
맵에 뜨는 애가 없어. 뜨는 애가.
with very usage, the adjustment was just so perfect here for JT.
예지.
Not much.
와, 아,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와, 죽었네.
Just one
와, 좋다.
He's dead.
와, 이걸 카르마가 살렸어?
카르마가 살리긴 했네.
All right, he lives, but this
그럼 왜 카르마도 풀 빠져서 다음 턴에 죽을 텐데.
tower here in the mid lane, and nobody can actually stop them from pushing.
Yeah, that's a problem here.
바론 가겠는데?
Even with here for the side of Rosu Y.
아, 카밀이 완전히 썩었어 지금.
카르마 수분 들고 있는 게 더 웃김 난.
할 수 있는 게 없어.
Taking this game out securing this 2-0.
얼마나 무서웠으면.
They will lose their mid inhibitor tower. Bottom lane is next.
와, 조이 개재밌겠다. 지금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조이가 아닐까?
Still has a million chances to do so. They're here on the bottom side river.
아, 벽 못 넘었다.
아, 풀로 넘었어.
오케이, 그라 뻘궁. 오?
오오오, 잘 하긴 했는데 딜이 그러니까.
그래, 돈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돈 비슷했으면 이겼을지도?
This is the lineup of JT.
아니, 그래도 졌을 듯.
They can just tank in the damage and push through those damage of their own. Yezi even being
아, 도망가.
flash away. But DY
야, 쟤는 왜 저렇게 빠르냐?
수면, 아,
아이고 씨.
이걸 수면을 맞추네.
와, 아니 조이 개 좋다. <laughs>
와, 수면.
야, 저거 뭐야, 타겟팅이었냐?
오, 수면 야무진 거 보소? 어, 유성 조냐를 씹었어.
Zonias to avoid that executing damage. And it's just going to be
아, 아니 조이 하나 때문에 전장이 다 밀리잖아 결국에 계속 나오는 게.
아, 우리 잘 큰 조이가 저러긴 하지.
That's gonna be a win.
아, 좋다.
Unscathed, flawless
근데 우린 그걸 봐야 돼. 지금 JT가 중국에서 어느 정도 실력인지를.
Y, with the way they macro during this game,
어떻게 봐?
그 리키피디아 좀 들어가 보세요. 최근에 또.